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 양사장입니다. 오늘 제 컴퓨터 하나가 맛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관도 하고 이 근처에 친구 집이 있어서 오늘 좀 홈에서 경기를 치렀지만 원정에서 <laughs> 촬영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 오늘 경기 NC와의 경기 이민호와 루친스키의 맞대결, 어제 게임이 없었고 어제 선발이 그대로 나왔는데 확실히 루친스키를 상대로 LG트윈스가 이겼어요. 결국에는 변수가 생겼죠. 이런 경기에서 가장 변수가 생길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수비예요. 이 상대의 수비가 흔들린 틈을 타서 LG트윈스가 점수를 착실하게 뽑아 나갔고, 이민호 선수 오늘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어쨌든 최소 실점으로 잘 버텼습니다. 장타를 하나도 맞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쨌든 장타 없이 최대한 짧게 짧게 본인이 좋지 않은 컨디션에서도 맞았기 때문에 리드하는 상황에서 빠르게 결정을 내릴 수가 있었고, 또 최성훈 선수를 시작으로 송은범 선수라든지 또 이우찬 선수, 또 뒤에 나오는 김대유, 정우영, 진해수 이런 선수까지 다 잘 막아주고 고우석이 경기를 마무리를 지으면서 또 불펜이 이런 경기에서 많이 해봤잖아요. 잘 잡았습니다. 투수 교체 타이밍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5대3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오늘 이 타선에서는 김현수 선수가 멀티히트를 기록을 했고, 나머지 선수들은 이제 안타 하나씩을 치고 나가고 볼넷도 많이 골라 나갔는데, 상대 수비의 실책을 틈타서 또 집중력 있게 점수를 뽑아냈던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던 경기였고, 이민호 선수가 일찍 내려간 이후에 이우찬 선수가 또 9연승을 챙겼고요. 또 5명의 선수가 홀드를 기록을 하고 고우석 선수가 세이브를 챙겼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LG트윈스 NC를 꺾고 4연승 행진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수원에서 정말 KT와의 중요한 일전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일단은 불펜 얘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민호 선수가 내려간 이후에 이 타이밍에 투수 교체를 굉장히 잘했죠. 네, 좌완 투수 최성훈 선수를, 몸이 가장 빨리 풀리는 선수를 왼손 타자 상대로 올리면서 이닝을 마무리 지었고, 또 새 이닝에 들어갈 때는 이우찬 선수는 몸을 충분히 좀 풀고 나왔을 때 좀 준비가 되면은 또 제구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주자가 없을 때 나오는 게 굉장히 이상적인 시나리오인데, 그때 올라와서 이 이우찬 선수가 잘 막아주고, 또 다음 이닝부터는 송은범 선수가 올라와서 또 남은 이닝이랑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우찬 선수와 송은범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빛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흐름을 잘 끊어갔어요. 왜냐하면은 계속 점수가 나다가 우리가 무득점으로 딱 전환되는 시점에서 굉장히 이 흐름을 한번 꺾을 필요가 있었는데 NC도 계속 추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흐름을 이 두 투수가 잘 막아줬다고 생각이 되고, 이제 뒤에 올라온 선수들도 뭐 김대유 선수라든지 정우영 선수 주자 출루 하나 허용하긴 했지만 또 정우영 선수가 출루를 허용한 이후에는 진해수 선수가 득점권 상황에서 8회를 잘 정리를 해줬고, 또 9회에는 완벽한 우리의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또 1이닝을 잘 삭제하면서 결국에는 이 두 점 차를 불펜의 힘으로 지킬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오늘 이정경은 꺼내지도 않았고요. 또 내일부터는 확대 엔트리로 더 던질 수 있는 투수가 늘어나고, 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제 경기를 쉬었기 때문에 거의 불펜이 100% 컨디션에서 던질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민호를 빨리 내리는 결정이 가능했고, 또 내일은 켈리가 등판을 하니까 불펜 출혈 없이 또 막을 수 있다는 계산이 잘 섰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LG 트윈스가 단기전에도 국내 선발에는 이런 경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선발에 나서지 않는 롱릴리프 선수라든지 또 이렇게 불펜을 좀 단기전에 확실하게 빠르게 투수 교체를 가져가면서 좋은 경기를 잡아오는 게 우리가 해야 될 경기가 아닌가, 그런 연습을 하지 않았나 오늘 생각이 됩니다. 오늘 너무나 잘 싸워준 불펜 투수들 모두 저는 수훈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경기에서는 변수가 가장 쉽게 생길 수 있는 게 수비력입니다. 상대의 수비 실책 3개가 나왔고 LG 트윈스는 이 세 번의 실책에서 모두 점수를 뽑아냈습니다. 처음에 이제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가 1회 초에 안타를 치고 나갔죠. 박해민 선수 삼진으로 물러나긴 했지만 김현수 선수 타석 때 시프트가 걸렸어요. 여기서 이제 3루수가 2루수 유격수는 병살타를 처리하기 위해서 그대로 있었고 1루와 2루 사이에 3루수가 배치가 돼 있었습니다. 노진혁 선수가. 공교롭게도 느린 타구가 노진혁 선수에게 땅볼로 굴러갔는데 여기서 김주원 선수에게 이제 병살을 만들려고 2루에 토스를 했는데 이게 빗나갔어요. 근데 이제 유격수가 2루에 들어오다 보니까 3루에는 수비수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틈을 파고들어서 홍창기 선수가 3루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1, 3루 찬스가 만들어졌고 또 채은성 선수의 희생플라이가 나오면서 귀중한 선취점을 뽑았습니다. 만약에 이 실책이 없었더라면 2루에 그냥 뭐 세이프 되거나 아니면 2루에 포스아웃이 됐다면 채은성 선수가 플라이를 쳐도 점수가 나지 않는 거였는데 NC의 실책을 또 파고들어서 잘 진루를 했고 또 점수까지 났던 게 선취점을 뽑을 수 있는 원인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점수 동점이 됐죠. 2회 말에도 상대의 실책으로 또 달아나는 점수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문보경 선수가 또 행운의 내안타로 출루를 했고 로벨 가르시아가 볼넷으로 출루를 합니다. 이 상황에서 유강남에게 번트 사인이 일단은 나왔어요. 그래서 번트를 이렇게 대려고 자세를 낮추니까 상대 수비가 1, 3루 전진을 했어요. 이 1, 3루 전진을 해서 뭐 더블 플레이를 노리거나 혹은 3루를 잡기 위한 시프트가 만들어졌는데 유강남이 번트를 대지 않고 강공전환을 하는 헛스윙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제 1루 쪽 뒤에서 직관을 했거든요. 근데 스타트가 굉장히 빨랐어요. 그래서 제 추측입니다만 이거는 번트 사인이 아니라 더블 스틸 사인이 난 것 같아요. 실제로 기록도 더블 스틸로 기록이 됐고, 그래서 1, 2루 주자가 먼저 스타트를 끊습니다. 유강남 선수는 뭐 공에 상관없이 도루니까 헛스윙을 하고, 근데 이제 여기서 양의지 선수가 아마 던지지 않았어도 그냥 뭐 2, 3루 세이프 되는데 유령 송구를 했죠. 네, 3루에 수비수가 없는데 3루수가 앞으로 나와 있는데 양의지 선수가 3루에 던지면서 결국에는 이 타구가 2루 3루 되는 게 아니라 2루 주자였던 문보경 선수가 3루에 갔다가 홈으로 들어오고 가르시아는 또 3루까지 나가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유강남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나긴 했지만 한 점이 그냥 뭐 번트나 이런 거 상관없이 만들어졌고, 또 삼진으로 물러나긴 했지만 다음 타석에 이형종 선수가 3루에 있는 가르시아를 불러들이는 희생플라이를 만들어내면서 결국에는 이 실책 덕분에 만약에 여기서 그대로 1, 2루였더라면 이 유강남 선수는 삼진으로 물러나고 이형종 선수의 플라이는 점수와 연관이 없는 플라이가 되기 때문에 점수가 또 안 나는 건데, 이렇게 이 더블 스틸과 함께 양의지 선수의 송구 실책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또 LG가 기분 좋은 점수가 하나 만들어졌고, 가르시아도 3루까지 갔기 때문에 이형종 선수의 희생플라이 때 두 점의 점수가 또 상대를 괴롭히면서 만들어졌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얼마 전에 이 임찬규 선수가 3루에 수비수 없을 때 던졌던 게 생각이 나는데 양의지도 이런 실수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이닝에도 또 점수가 났습니다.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가 1루수 쪽 내야 안타를, 1루수 글러브를 뚫는 내야 안타를 치고 나갔고, 또 김현수 선수가 시프트를 깨는 좌측의 안타를 쳤는데 이번에도 시프트를 썼기 때문에 3루에 들어가는 선수가 없었지만 공이 점점 이제 앞에서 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박해민이 3루로 가기 전에 한번 걸음을 멈췄어요. 근데 이제 마티니가 이 공을 제대로 포구를 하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박해민 선수가 멈췄음에도 불구하고 3루까지 갈 수 있는, 이게 다른 선수였으면 한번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박해민 선수니까 갈 수 있는 건데, 마치 이제 다른 자동차들은, 비유를 하자면 다른 자동차들은 한번 브레이크를 세게 밟았다가 다시 가려면 속도가 안 나는데 람보르기니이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도 다시 부흥하고 3루까지 갈 수 있는 대단한 주루 플레이를 하면서 결국에는 또 채은성 선수의 병살타가 나오긴 했지만 박해민 선수의 득점과도 연결이 되면서 박해민이 3루에 있었기 때문에 또 한 점의 점수가 만들어지고 루친스키를 상대로 넉 점을 뽑아내는 LG트윈스의 타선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직관하면서 가장 통쾌한 장면은 바로 이 장면이었습니다. LG의 천적 김영규를 상대로 한 점을 뽑았던 건데요. 야, 진짜 독종이에요, 독종. 예, 김영규 선수가 오늘도 최고 구속이 149까지가 나왔고 패스트볼인지 슬라이더인지 분간이 안 되는 대단한 피칭을 하고 있었는데 또 9번 타수 스타팅으로 나온 이형종 선수가 유격수를 뚫는 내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이형종 선수 호쾌한 스윙으로 선타자 출루가 됐고 대주자 이영빈 선수가 나왔죠. 그리고 이제 홍창기 선수가 이번에는 수비가 좀 뒤에 있어서 이건 아마 단독적인 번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번트를 댔는데 본인이 살 수도 있었습니다만 박민우가 커버를 1루에 잘 들어오면서 어쨌든 이영빈을 2루에 보내는 희생번트가 되었고 박해민 선수가 물러나기는 했지만 여기서 또 김영규 선수를 상대로 김현수 선수가 역시 득점권에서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김현수 선수가 가벼운 스윙으로 또 적시타 외야에 떨어지는 타구를 만들면서 이영빈 선수를 충분히 홈으로 불러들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면서 4대3의 점수가 5대3이 되었고 확실히 한 점 차랑 두 점 차는 이 긴장감이 다르죠. NC 타선이 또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한 대 맞아도 뭐 한 점 차로 계속 리드를 가져가기 때문에 이 한 점은 정말 중요했고 그 한 점 김영규를 상대로 뽑았기 때문에 LG에게는 구창모, 김광현, 양현종보다 어려운 김영규를 상대로 뽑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값진 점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MVP 바로 이우찬 선수입니다. 이우찬 선수 벌써 9연승으로 5승째입니다. 이 선발이 무너졌을 때 또 뭔가 이 4회, 5회에 또 투수가 필요할 때 이럴 때 이우찬 선수가 멀티 이닝을 소화를 해주고 또 큰 점수차가 날 때도 언제나 올라와서 항상 150에 가까운 공과 다양한 변화구를 던지는 이우찬 선수인데 오늘도 뭐 가다가 왔다 갔다 하기는 했습니다만 특유의 구속과 구위로 NC 타자들을 잘 잡아내면서 오늘 9연승을 챙겼는데요. 사실 단기전에 이런 선수의 활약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국내 선발이 언젠가는 나와야 돼요. 켈리랑 플럿코가 4명, 5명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 이우찬 선수라든지 송은범 선수라든지 또 지금은 퓨처스에 있는 배재준 선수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되는데 오늘 이우찬 선수 NC를 상대로 대단한 모습 보여주면서 5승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우찬 선수 앞으로도 시즌 끝까지 함께 하면서 올해는 정말 롱릴리프로 LG의 류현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이우찬 선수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자, 내일 수원에서 경기가 있습니다. 고영표는 오늘 나왔고요. 켈리와 엄상백의 맞대결. 켈리가 수원에서 잘 던지고 그때 이제 정우영 선수가 박병호 형님한테 홈런 맞으면서 이제 승을 못 챙기고 역전패를 당한 게 생각이 나는데 그 아쉬움을 털어내고 KT전 반드시 승리를 가져오고 또 엄상백 선수는 고영표 선수랑 다르게 또 우리 왼손 타자들이 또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엄상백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단 두 경기 중에 한 경기 먼저 잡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또포TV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참 직관을 가서 홈 직관이 7연승이에요. 원정 직관은 5연패인데 <laughs> 홈에서만 계속 이기고 있는데 루친스키라는 대어를 낚았고 또 김영규라는 천적도 공략을 했습니다. NC전 기분 좋게 이기면서 4연승으로 마무리했는데 이제 8월도 끝났습니다. 9월에 정말 중요한 한 달이죠. 이제 LG트윈스 순위를 굳히고 또 위에를 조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한 경기 한 경기 이기다 보면 또 좋은 상황이 오고 또 2위를 확정짓는 순간이 올 테니까요. 계속해서 승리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